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아, 이십 세기 가장 최고의 천재 화가는 파블로 피카소라고 하는 분입니다. 아, 이분은 예술가의 대명사이면서 그는, 어, 이 화가로서는 이 거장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과 작품에 비해서 그의 삶은 너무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아, 피카소에게는 이 그림을 그리면서 강박관념에 늘 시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이 강박관념을 그는 어떻게 풀었냐면 세상 것으로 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가 이 죽을 때 그의, 그와 함께했던 여자들이 아홉 명이나 됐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두 명은 자살을 했고 또 두 명은 정신병자가 됐으며 또 두 명은 폐인이 됐습니다. 또 두 명은 알코올 중독자가 됐습니다. 이 파블로 피카소가 왜 이렇게 그의 이름에 빗대어 살지 못했을까요? 공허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에 채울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명성에는 모든 사람들이 그의 작품을 보면서 감탄하고 있었지만 정작 자기 마음 한복판에는 허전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그는 연인을 통해서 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에겐 돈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도 그의 영적인 마음을 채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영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들은 영의 것을 통해서 채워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것들로 채우려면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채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것들을 통해서 이 영적인 것을 채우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뛰어갑니다. 저는 얼마 전에 이 목사님 한 분이 그 강아지를 좀 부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뭐 개도 키우지 않는데 왜 나한테 강아지를 키울까 그랬더니 목사님은 오남리 살잖아요. 시골에 살잖아요. 그래요. 그런데 그게 좀 의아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전도하다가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남자 권사님이신데 개가, 진돗개가 새끼를 낳았는데 총 네 마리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마리를 키우기에는 너무 많아서 분양을 하고 싶은데 목사님이 좀 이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분에게 갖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 이 진접에 이 공장을 하고 계셔서 그 공장까지 갔어요. 갔는데 개가 두 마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진돗개 네 마리 중에 두 마리를 이 상자에다 집어넣고 오려고 하는데, 목사님 저기 있는 저 영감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랬더니 아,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저분은 이 진접 일대가 다 저분의 땅입니다. 그런데 맨날 우리 공장에 와서 빌어먹고 있어요. 저분 재산이 천억 가까이가 넘어요. 그런데 맨날 와서 커피 빌어먹고 과자 빌어먹고 이러고 있어요. 저 할아버지요, 여자가 막 엄청 많아요. 그런데 저 할아버지 삶이요, 거지예요. 딱 그래요. 왜 그럴까요? 돈도 있고 모든 것은 다 있지만 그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통해 채워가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에 예수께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을 통해서 마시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내가 주는 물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 된다. 이 샘물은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을 말씀하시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영의 사람들은 채워가셔야 돼요. 그래서 영적 갈급함은, 영적 갈급함이 있다는 말은 이 사람들은 살아난 사람입니다.
즉, 이 영적 갈급함을 모르고 사는 사람은 늘 세상 것으로 채우고 세상 것이 없기 때문에 우울하고 세상 것들이 내게 늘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통해서 채워갈 때 이것이 기쁨입니다. 이것이 즐거움입니다. 이것이 평강입니다. 이어령 교수가 지금은 얼마 전에 소천하셨지만은 그분이 그분의 쓴 책 가운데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시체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시체 사람이라는 말이 뭘까요? 죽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죽은 것 쫓아가고 죽은 것 붙잡고 죽은 것 끝까지 붙잡고 끝까지도 그 죽은 것을 놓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의 사람은 살아난 사람, 거듭난 사람, 다시 태어난 사람은 살아있는 생명을 붙잡기 시작을 해요. 생명을 붙잡고 그 생명을 붙잡고 가니까 이 마음속에 평강이 있고 채워지니까 만족이 있고 채워지니까 충만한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어요. 그 법궤가 그들에게는 영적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나가서 그곳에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겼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영지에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갖다 놓았는데 그곳에 갖다 놓고 그 블레셋 영지, 즉 우상, 우상들이 가득한 그곳에 갖다 놨는데 우상들이 부서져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전염병이 돌고 역병이 돌고 죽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도대체 왜 이렇게 우리가 우리에게 전염병이 돌까? 그때 이 마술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저 법궤 때문에 우리가 저주를 받은 것이다. 저 저주 때문에 우리가 죽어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법궤를 이스라엘에게 돌려보내야 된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돌려보냈는데 그곳에 벧세메스 지역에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갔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블레셋 사람을 죽였을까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구경하기 시작을 했어요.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것을 구경했던 사람들 오만 명, 칠십 명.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고 구경하고 이 호기심으로 봤던 사람들이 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기럇 여아림으로, 기럇 여아림, 오늘 칠 장 일 절에 보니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았다. 여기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 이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은 산에 살고 있었어요. 사람이 살기 힘든 곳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이 아비나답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기럇 여아림 산 꼭대기에 사람들이 올 수 없는 그곳에 하나님의 법궤를 그곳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이것을 가택연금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구경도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오늘 성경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궤가 결얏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자, 부흥과 각성의 역사는 사모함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무엇을 사모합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갈급과 갈증, 이것은 갈구, 갈증, 갈급, 갈망. 하나님의 법궤를 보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법궤 앞에 나와서 그 법궤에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로 인해서 나의 죄를 이 법궤에 짐승의 피를 뿌려가면서 하나님이여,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으니 이 죄를 피를 뿌려가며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의 아픔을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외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염없이 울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십 년 동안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갈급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허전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심히 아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들의 과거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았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기쁨이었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임하였을 때 그들은 영적으로 충만했습니다. 영적으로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끊어졌을 때 그들은 슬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이제 비로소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을 했어요. 세상 것을 사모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채워질 수 있는 것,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내 아픔을 치유받을 수 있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할 때 가장 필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 원칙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온다고 한다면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야 되지 않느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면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 제사장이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 앞에 온 전심으로 다하여 여호와께 돌아와야 된다. 그것이 너희가 사는 길이다. 너희가 여호와께 돌아와야 한다. 그런데 원칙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삼 절에 말합니다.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해라. 아스타롯 신, 그리고 이방신, 바알신, 물질, 그리고 음란, 세상적인 음행, 음란, 이런 것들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할까요? 왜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을까요? 아직 여러분들은 세상 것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 세상 것들이 아직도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 악한 세상 것들이 아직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아니하는 이유는 아직 세상 것들로 여러분의 마음이 채워져 있기 때문에, 혼합주의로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고진아 씨의 이 책 가운데 시를 읽어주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고진아 시인은 한 담론을 이야기합니다. 마더 테레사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각색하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에게 그의 제자가 와서 묻습니다. 테레사님, 당신은 밤에 그리고 새벽에 늘 기도하시는데 도대체 무엇을 기도하십니까? 그랬더니 테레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그분에게 듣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제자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들으십니까? 들을 때 무엇을 들으십니까? 테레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분이 나를 듣고 계시는 것을 저는 듣습니다. 그분이 나를 듣고 계십니다. 이 책은요, 김경섭 님의 사랑이 위독하다라고 하는 책의 한 대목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여기 전심으로라는 말은 하나님께 목숨 걸레는 거예요. 하나님 통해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해라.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방신 바알신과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때 당시에 중동에는 바알이라고 하는 신이 있었어요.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바알에 사람들의 마음이 다 뺏겼던 거예요. 그리고 아스타롯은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는 신이에요. 바알에 처해요. 그것을 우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가정 깊숙한 곳, 사람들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그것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무엇로 만들어질까요? 금이었단 말이에요. 금이니까 아깝잖아요.
금이니까 못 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면 아까운 것이 아니다. 버려라, 내려놔라, 죽여라, 제거해라. 이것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만 향해라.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만 섬겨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산다. 그리하면 너희가 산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만 여러분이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살아요. 그런데 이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실 거야. 지금 너희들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너희들의 마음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은 너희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너희들이 돌아오라고 메시지를 보내시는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십니까? 나는 너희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이 내게는 아픔이고 상처단다. 네가 지금 힘든 것 때문에 나도 힘들고 네가 울고 있다면 나도 울고 있는 거야. 네가 지금 슬퍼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슬퍼. 나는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그렇게 통곡하고 울고 계셨어요. 왜요? 그분의 삶이 비참했어요? 아니요. 그분이 십자가가 너무 잔인해서 운 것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 제자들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고통과 죄의 무게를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보시면서 주님은 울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은 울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울고 계실 때 우리 주님도 울고 계십니다. 아무개야, 내게 나와라. 나를 통해서 숨을 쉬어라. 나를 통해서 네가 다시 희망을 품어라. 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라. 나를 통해서 치유받아라. 나를 통해서 힘내라. 이것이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들이 수고하는 거 알아. 무거운 짐을 진 것도 알아. 너희가 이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을 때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통해서 나를 보면 안 되겠니? 나를 보면 안 되겠니? 나를 통해서 숨을 쉬면 안 되겠니? 내게 다 내게로 나오라. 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야지 네가 사는 거야. 네가 내게로 나와야지 사는 거야. 네가 예배를 드려야지 사는 거야. 네가 말씀을 들어야지 사는 거야. 이것이 우리 주님의 음성이며 우리 주님의 피 맺힌 한 맺힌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영적 갈급함이 있으세요? 예수님을 통해 채우십시오. 예수님을 통해서 채워야지 여러분이 삽니다. 아무개야, 너희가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라. 너희 마음을 나에게로 향해라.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아주 간단하고 단순하지요. 뭐 신학적으로 개혁주의적 관점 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전심으로 내게 돌아와라. 너희 마음을 내게로 향해라. 이것이 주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와라. 나만 바라봐라. 사무엘의 이 메시지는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강력한 메시지. 그는 길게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요, 길게 설교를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지치게 하지 않았어요. 강력한 아주 짧은 메시지 속에서, 이 메시지 속에서 너희가 여호와께 전심으로 돌아오려고 한다면 이방신을 제거하고 아스타롯을 제거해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너희들도 마땅히 싫어해라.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너희 마음을 향해라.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너희 마음을 하나님도 향하고 계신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아와라. 이 강력한 메시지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떤 모습과 어떤 행동을 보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본문 사 절입니다. 이에 반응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듣고 사장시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끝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삶의 자리에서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사 절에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했다. 이것이 오늘날 이 시대에 수없이 많은 메신저들이 있습니다. 설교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단 한 번도 바뀌어본 적이 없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강력한 하나님의 메시지, 강력한 하나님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철학으로 바꾸고 그 말씀을 문학으로 바꾸고 그 말씀을 인문학으로 바꾸고 그 말씀을 심리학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들이 반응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제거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여호와만 섬겼다. 오늘 저는 기대합니다. 이 메시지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심령밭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맺혀질 것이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왜입니까? 이 말씀이 그대로 증거되어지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이 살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 자리에 있다면 동일하게 말할 겁니다. 너희가 맘모니엄, 맘모니즘을 버려라. 세상 주관을 버려라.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리하면 너는 살 것이다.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다시 말했다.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자, 육 절 한 번만 더 보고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한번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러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느니라. 아멘. 그들은 금식을 하고 하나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그곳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다스렸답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을 통해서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의 샘 교회가 그리 되어지기를 원하고 여러분도 그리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무 내 마음이 찢겨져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온몸이 다 찢겨져 있는 예수님을 봅니다. 왜 예수님이 찢기셨을까요? 나 때문이었어요. 내가 죄를 지어서 그분이 찢겨졌어요. 이제 찢겨진 예수님을 보면서 치유받습니다.
회복됩니다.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사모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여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혹시 이 시간에 하늘의 하나님 죄를 지었거나 세상 것을 붙잡았다면 이 시간 하나님이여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내가 아버지 앞에 잘못했습니다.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참회하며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이 회개의 영이 오늘 이 자리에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하게 임하여서 흐느낌의 자리로 들어가고 하나님 앞에 엉엉 울며 하나님이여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가 하나님을 붙잡겠나이다 고백하는 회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